네, 이번에는 팔과 삼두박근과 이두 전체적인 거를 털어줄 수 있는 그런 Hand 2 Health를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아주 심플하고 간단합니다. 하는 방법은 상대방과 나와 악수하는 방법 하면 됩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대방을 이렇게 같이 먼저 돌려서 이렇게 만져해 주시고요. 나의 왼손으로, 오른손으로 상대방 손, 검지손가락을 이렇게 말아잡으면 됐습니다. 그리고 힘 빼시고요. 나의 왼손은 상대방 삼각근 있는 데를 잡아갖고 쭉 당겨주면 됩니다. 당긴 상태에서 위아래로 털어주면은 된다, 안 된다? 자연씨 절대 안 된다. 왜? 주관절이 다친다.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관절을 다치기 때문에 절대로 위아래가 아니라 당긴 상태에서 위아래로 그냥 shaking 해주면 된다. 그러면은 흔히 주부분들께서 많이 걱정하고 근심 있는 부분들이 특히 요 삼두박근 살들이 가장 많이 뭉쳐 있습니다. 그런 살들을 빠르게 털어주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근육이 많이 뭉쳐져 있는 남자분들이라든가 하다면은 전박근부터 자연스럽게 스트레칭이 되고 그 다음에 마사지 효과, 혈액량에 도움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식으로 진행이 되면서 이번에는 자연스럽게 스트레칭을 해주는데 전체 상체의 아킬레스건은 목부터 시작을 해서 손가락 끝까지 팔로 시작해서 내려오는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하는 방법은 상대방 손을 손바닥 하나를 위에 올려놓고 나의 오른손으로 상대방 하나, 둘, 셋, 네 개 손가락을 이렇게 말아잡으면 됩니다. 말아잡은 상태에서 상대방 손을 올려주면 되는데 상대방이 내가 텐션을 주고 상당하게 올리게 되면 상대방이 구부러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하는 방법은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나의 간접수 역할을 상대방 뒤쪽 엘보 부분을 잡아주고 자연스럽게 꺾은 상태에서 올려줍니다. 호흡 하시고, 그렇죠. 올려주다 보면은 어느 적정선에 텐션이 많이 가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 텐션 부분에 잡아준 상태에서 호흡만 한 오 초 정도만 내려주면 됩니다. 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다시 내려갑니다.
호흡을 하니까 더 잘 늘어나요.
그렇죠. 마인드 스트레칭까지 되기 때문에 더욱 시원하실 겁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팔 왼쪽으로 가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똑같이 돌린 상태에서 아까와 같이 잡은 상태에서 털어줍니다.
괜찮으시죠?
네.
이것도 간단하게 한 십 초에서 한 십오 초 정도만 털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털어줬다 하면은 전체적인 어깨 쪽과 전박근을 쭉 혈액량을 좋게 해준 상태에서 아까와 같이 동일하게 손끝을 손바닥에 손등을 하나를 하게 하고 위에서 본 상태에서 나의 왼손으로 상대방 네 개 손가락을 잡아줍니다. 요령은 전과도 아까와 같이 동일하게 오른손이 상대방 엘보 부분을 잡아주고 손끝을 뒤로 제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는 항상 다영씨를 꼭 보셔야 됩니다. 왜? 아프다 안 아프다를 얼굴 표정으로 낼 수가 있으니까 꼭 상대방을 보고 듣고 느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호흡 내쉬면서 들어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오케이. 지금 여기까지 텐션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 상태에서 오 초 동안 여유를 잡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원위치.
오른손이 더 잘 되네요.
그렇죠. 한번 손을 한번 이렇게 주먹 쥐었다 한번 대보십시오. 더욱더 좀 시원하실 겁니다.
네.
예. 여기까지 Hand to Health의 손 스트레칭이었습니다.